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네, 2월달의 첫째 날 <laughs> 여러분들에게 또 새로운 마음으로 힘차게 아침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아이들 중에 첫 번째 아이는 11번 주피터 철화 아이입니다. 보통 주피터 아이들이 보면 요런 사이즈, 조금은 작은 아이들한테는 요런 또 색발현 잘 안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 좀 작은 아이지만 전체적인 색발현이 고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속 입장이나 아래쪽 요런 부분까지 색발현이 잘 나타나고 있는 주피터 철화 아이고요. 앞쪽부터 뒤쪽까지 엮임도 이렇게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수형도 깔끔하게 나오면서 입장에도 상처 없는 모습, 이렇게 깨끗한 모습으로 성장하고 있는 주피터 철화 아이고요. 이 아이 뿌리는 굉장히 짱짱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아이 주피터 철화, 이 아이 사이즈 지금 약 5cm 이상 나오고요. 가로 사이즈는 5cm 이상, 그리고 세로 사이즈는 약 4.5cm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아이 주피터 철화 소개시켜드렸고요. 가격 35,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두 번째 아이는 골드피쉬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반듯한 얼굴로 성장하고 있고요. 골드피쉬만의 특징인 이런 입장 끝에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이런 <laughs> 거칠거칠 이렇게 설탕을 뿌려놓은 듯한 이런 느낌의 입성 잘 표현되고 있고요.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이렇게 색발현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반듯하고요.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또 단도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듯한 얼굴, 깔끔한 색발현 나오고 있는 골드피쉬 아이고요. 네, 뿌리는 짱짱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사이즈는 지금 약 6.5cm가 나오고요. 네, 두 번째 아이 골드피쉬 가격 35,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13번 분홍 에보니 아이입니다. 네, 새엽적인 입장이 활짝 펼쳐지면서 이렇게 또 동그랗게 반듯한 수형 만들어가고 있고요. 네, 분홍 에보니, 이름답게 입장 끝과 라인 따라서 이렇게 핑크빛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표현되고 있는 아이입니다. 위쪽 얼굴에서 아래쪽에 보면 사이즈보다도 이렇게 층수가 높게 올라가고 있는 아이고요. 네, 전체적인 이런 색감과 그리고 입성, 위쪽에서 보이는 이런 전체적인 수형 한번 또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핑크빛이 예쁘게 돌고 있는 분홍 에보니 아이고요. 네, 뿌리는 단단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아이 분홍 에보니 아이 가격 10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14번 블루진 아이입니다. 네, 블루진 아이들 중에서는 상당히 또 예쁜 얼굴로 성장하고 있고요. 네, 환엽의 엽성이나 블루진만의 이런 특징적인 이런 다크한 느낌의 색감이 전체적으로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상처 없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렇게 또 대품으로 한번 더 키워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잎장에서 보이는 약간 막을 싸고 있는 듯한 이런 잎성과 잎장 끝과 라인 따라서 보이는 이런 핑크빛도 상당히 또 멋스럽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짱짱하게 나오고 있는 블루진 아이고요. 네, 이 아이 지금 사이즈 9.5cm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번째 아이 블루진 아이입니다. 15번 대왕 백금 아이입니다. 네, 대품으로 키웠을 때 <laughs> 상당히 또 포스 넘치는 그런 모습으로 성장한다는 말을 많이들 하는 그런 대왕 백금 아이입니다. 하지만 또 생장 속도가 그렇게 빠른 <laughs> 아이가 아니라서 좀 오랜 기간 참을성을 갖고 사랑을 듬뿍 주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마음으로 그렇게 또 지켜봐야 될 아이고요. 하지만 또 이렇게 좀 활짝 펼쳐지는 수형, 그리고 약간 회색 톤을 띠는 이런 색감, 무게감이 느껴지는 이런 색감 자체가 상당히 또 멋스럽게 보이는 아이입니다. 수형 반듯하고요. 네, 색감도 깔끔하게 나오면서 얼굴에서 이 오른쪽에 이 부분에 상처가 있는데 요 점은 체크해드리고요. 옆쪽에서 보면 이렇게 또 수형은 반듯하면서 아래쪽에 층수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돌이, 여기가 돌이 있는데 이렇게 <laughs> 상처를 보일까봐 이렇게 또 돌을 풀었고요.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깨끗한 색감과 수형 잡아가고 있는 대왕 백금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지금 뿌리는 잘 나와 있고요. 지금 사이즈는 약 6cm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15번 대왕 백금 가격 90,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16번 모나코금 아이입니다. 네, 얼굴 안쪽에 보이는 이런 잎성이 마치 장미꽃 같이 보이는, <laughs> 예쁘게 보이는 그런 잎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환엽의 엽성, 그리고 깔끔한 색발현 나오고 있는 모나코금 아이입니다. 옆쪽에서 보면 층수가 요 잎장이 1층, 2층, 3층 이렇게 층수 올라가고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또 상처 없는 모습 보이면서 깨끗한 색발현과 수형 나타나고 있는 모나코금 아이입니다. 뿌리 짱짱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네, 사이즈는 지금 약 6cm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16번 모나코금 가격 35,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17번 쪽비 대보니 아이입니다. 네, 환엽의 엽성을 가지면서 이렇게 반듯하게 성장하고 있는 쪽비 대보니 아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가 큰 아이는 아닌데 지금 사이즈 약 5.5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 5.5cm 나오는 사이즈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요. 사이즈가 작지만 전체적으로 이런 잎성이나 색발현, 쪽비만의 특징적인 색감은 잘 표현되고 있는 아이입니다. 뿌리 짱짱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 요 잎장이 1층 되고요. 2층, 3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쪽빛, 네, 꾸준하게 사랑을 받고 있는 쪽빛 에보니, <laughs> 네, 사이즈가 작지만 조금 착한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17번 쪽빛 에보니 가격 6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18번 비비안입니다. 네, 비비안 아이들이, 네, 형제들이 이렇게 <laughs> 쪼르르 있는데요. 네, 그래도 요 아이가 가장 수형도 반듯하고, 네, 비비안만의 이런 특징적인 색감이 상당히 또 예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오늘 요 아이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보겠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전체적인 수형도 반듯하면서, 네, 비비안 특징적인 이런 회색톤을 띠는 색감과 약간 은은하게 퍼지는 이런 핑크빛, 이런 전체적인 느낌이 상당히 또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층수가 좋아서 조금 한 층 정도 조금만 더 쌓이면 안전하게 커팅 가능한 층수도 보여주고 있고요. 깨끗한 잎성 보이면서 예쁜 얼굴로, 네, 성장하고 있습니다. 비비안 요런 아이 또 한번, 네, 특징적인 색감과 수형 가지고 있는 아이라서 대품으로 키워보셔도, 네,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지금 사이즈 약 8cm가 나옵니다. 18번, 네, 발음이 <laughs> 어감이 좀 안 좋은데요. 네, 18번, 18번, 네, 비비안 가격 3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19번 레인보우 쌩얼 아이입니다. 네, 예전보다는 착해진 금액으로, 네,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 레인보우, 네, 쌩얼 아이고요. 레인보우 아이들은 또 대품으로 키워 놓으면 이런 색감적인 매력이 상당히 또 넘치는 아이라서 또 이런 또 반듯한 얼굴과 깔끔하게 색발은 나오는 이런 아이 한번 또 대품으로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네, 층수 올라가고 있고요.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은 상당히 또 반듯하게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입장으로 보면 레인보우만의 이런 약간 회색톤을 띠는 색감이나 녹줄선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손톱과 라인 따라서는 이렇게 또 핑크빛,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네, 퍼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 요즘 완전히 활짝하고 탄력받고 있는 모습 보이면서 이렇게 단단하게, 느껴지는 뿌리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지금, 네, 사이즈는 약 8cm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네, 19번 레인보우 쌩얼 아이였고요. 가격 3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0번 골드 다이아몬드 아이입니다. 네, 오늘 마지막 아이로는, 네, 골드 다이아몬드 준비를 했고요. 위쪽에서 보면 전체적인 수형이 반듯한 얼굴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얼굴 안쪽에 보이는 이런 깨끗한 색감, 그리고 환접의 엽성을 보이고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 특징이 <laughs> 아래쪽에 이렇게 자구가 하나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오른쪽에도 이렇게 자구 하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구를, 네, 빠르게, 네, 번식용으로 네, 사용하시기에는 괜찮은 아이로 보이고요. 그대로 자구를 커팅하고 수형이 반듯하면 또 그대로 대품으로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자구를 커팅해도 수형이 조금 틀어져 있다, 아래쪽 입장이나 이런 부분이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 한번 또 윗머리 커팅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안쪽 얼굴 이런 통통한 입장 가지면서 깨끗한 색감 나오고 있는, 네, 골드 다이아몬드 아이고요. 두 자구를, 네, 품고 있는 아이입니다. 뿌리, 네, 단단하게 나오고 있고요.
네, 사이즈는 지금 약 6cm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20번 네, 골드 다이아몬드 가격 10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지금까지 경성다육에서 보여드리는 다육 소개 영상이었고요. 2월달의 첫째 날인 만큼 여러분들 또 새로운 기분으로 <laughs> 활기차게 아침 열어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네, 오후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